조합도 근데 되게 괜찮다.
지금 막 얼마큼 올라가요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
지금.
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.
남았습니다.
어제 기준으로 한 17점?
음,
그렇게 떨어지고 17점 기준 떨어지고 이겼을 때 얼마 올랐지?
네.
어제 한 게임 이기고 네 게임 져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요, 형님.
음, 아, 내려갔을 때만 알구나.
네.
아. 제 거는 지금 16점 떨어지고 20점 올라가거든요.
많이 오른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듀오로 좀 더 많이 오르면은 더 많이 올라가겠다.
예,
한번 봐봐야겠다.
예, 이번에 22점 기대하고 있습니다, 지금.
논란의 여지가 없군.
22점 오르길 바라고 있어요.
어서와요, 반갑습니다. 오늘 방종 안 하겠다라는 거냐고요?
<laughs> 아, 누구야?
예, 우리 듀오를 처음 보시나 본데, 형님?
그런가 보네.
왜 안진만데?
제드는 뭐 미동 없어요.
100점 못 찍으면 노방종이냐고요? 못 찍으면 다음에 찍어야죠. <laughs> 노방종.
어, 쉬바나다.
그런 건.
어, 쉬바나 뺏겼다.
시바한테 뺏겼어요?
어! 아, 에반데, 이거?
레전드네. 버려야 됨. 살았나?
아니, 왜 얘는 왜 나를 갑자기 또 때리려고 와. 아, 어쩔 수 없다, 이거. 와, 쉬바나 뺏겼네. 아, 나 풀도 빠졌는데, 이번에.
아, 이거 방금 전에.
우리 레드 뺏길 것 같아요. 오, 나이스! 대박.
아, 손 풀리기 전에 이렇게 솔킬 내는 거면 오늘 진짜 폼 미쳤다. 아, 손 풀리면 그냥 다 죽인다라는 마인드.
Nice, nice. Nice, nice.
아, 기력 관리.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이거 치지 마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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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하지 마라, 저 건드지 마라, 제발. Nice. Top 끝이요.
어, 좋아. 나이스. 안녕하세요. 아, 미드도 좀 안정됐어요, 다시. 미드 풀었어가지고.
오케이. 첫 판에는 이 아우 먼저 캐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좋죠.
오케이.
양보하겠습니다.
오케이.
나이스. 아, 제발. 다행이다. 아, 이번에 진짜 탈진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. 씨.
바이?
조심스럽게 나아가.
아, 이거 진짜 좀 위험하네.
너무 쉐키. 깐죽거리지 마. Top 진짜 그냥 아예 끝이다, 이거는. 아, 이거 미니언한테 막혔어, 씨. 안 맞는 건데, 이래. 첫 게임이라서 여러분들 채팅창 좀만 못 보더라도 양해 좀 해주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또 온다. 제드 레벨 6, 미드 쉬바나.
Nice, bottom도 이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. 이제 이거 가겠다.
아! 너무 가슴 아프고.
여기. 아니네. 안 가네. 뭐야.
아래쪽 한번 살짝 봐줄 타임이 있긴 한데, 저 상대 그거 없을 때 이용 가능?
아니, 아니.
지금 안 치면 이거 못 보겠네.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.
빨리 먹어야 되네.
오늘 팀은 좋다고? 아니, 팀이 운이 좋은 거겠지.
그리 가겠다.
와, 이게 안 맞아?
집으로 안 갔다 왔다.
빠이?
아, bottom. 아, bottom 뺏긴 그렇게 찍었는데. Bottom 죽겠다.
빠이?
죽었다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에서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궁을 타? 아, 자기한테 써달라는데요? 궁?
에바, 에바. 못 감. 웨이브 너무 빅 웨이브라서.
아, 근데 안 한다. 오, 나이스.
전령 위쪽 동선 한번 봐주세요.
그림자로
전령 치고 있어서.
예, 저 이제 위쪽으로 갈게요. 와드 하나만 받고. 아직, mid.
아예 시야 없다, 쟤네. 모른다.
Mid, mid.
나이스. 무난하게 먹었다.
Mid에 자꾸 인사하네.
명예롭게.
아, 씨.
Bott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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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ttom. Bottom 두분. 나이스.
아, 까비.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은 둘 다 못 가기나?
잡았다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다 잡았다. 나이스. 터졌다. 아, 잠깐만. 나이스, 다니. 공 빠졌다.
너무 괘씸한 걸 발견해버렸어. 모랑을 가고 있는데? 너무 괘씸하고.
아이고.
잭스 다이브 각도 나오긴 하는데 한번 천천히 동선 되면은 집 타이밍이구나.
예, 예, 지금 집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방금 끝나서 많다. 아, 이야, 반갑다. 야, 이제 온 거야? 아, 후원 고마워. 이 판 이기면 각방 10,000원이라고?
아,
셰님 들었나요?
확인.
<laughs> 아, 이런 건 잘 듣는 것 같은데?
top 노플. 바로 풀 빼버렸습니다.
<laughs> 미드 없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.
뺐다고 오겠다.
아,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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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얘 궁 있어요?
없어, 없어, 없어.
오케이, 궁 없으면 살았어요.
빨리 가야 돼. 이제 곧, 조만간 생길까. 나이스 미드 밀어요.
또 누구? 또 누구?
아, 몰라요.
핑 왜 찍지?
셰너, 뭐야, 쉬바나 올려나?
쉬바나 오나? 아, 깊게 한번 빼보.
예. 미드 밀게요.
네. 제드 점화 빠졌어요.
오케이. 텔도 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진하겠다.
이 판 이기는데? 아니, 왜 다 이기는 판에 그걸 했어? 편집자야.
잭스 노텔. 저 궁 봐주고 있긴 해요, 형님. 천천히 볼게요.
네. 살짝 빼면서 가야겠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알았어요.
나이스.
써지.
좋았다.
나이스. 아, 근데 나 피가 없어서.
즉시 하겠다.
나이스, 나이스. 어? 아, 와, 뭔 일이야. 아니, 어?
아, 이게 안 맞네. 까비.
어, mid. 가긴 가는데, 늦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6초.
전장의 지배자.
알겠어. 제발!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, 안 돼.
나 되지 마라, 이 새끼야.
아, bottom.
아, 어.
어어. <laughs> 개꿀잼이네, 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Nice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이, 쉣. 저 궁 있어요, 형님.
안정된 발걸음으로
제가 bottom 돌게요. 아니다, 제가 mid 갈게요.
음,
노울미야.
소리 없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보고 있긴 해요.
뭐야, 이거. 아, 근데, 잠깐만.
버릴게요.
아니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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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버릴게요, 버릴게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버려, 버려, 버려. <laughs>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많이 와가지고.
인정. 쉬바나 궁만 빠졌죠.
예, 시원하구만. 아니, spell 쓸라 말라 했는데, 안 쓰길 잘했다.
잘 아꼈다.
아, 좀 애매하네.
제드 죽기 10초 전.
나는 이미 죽어있다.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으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되겠다.
아, mid.
보고 있긴 함. 잠깐, 저 궁 써야 됨, 이제. 궁 썼음.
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못 잡았어요.
아, 바보. 그거 왜 들어가냐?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뭐야.
제압 세게 먹혔음. 제압 누가 먹었어요, 여러분들? 방금?
아, 어떡하지? 아, 너무 아깝네.
제드 플래시 없음.
잡을 수 있었는데.
제드 올라갑니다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제압을 제드가 먹었었다고? 제드 죽었는데 저마로 먹었나?
논란의 여지가 없군.
와, 뭐 두부가 이제는 저것도 가지? 마나무네?
어,
신기하네. 원형 먹으면 압박 진짜 심하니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네,
제가 갈게요, 다.
네. 제가 쟤들 따라다닐 수 있어요.
네, 제가 궁으로 봐드릴게요.
아, 제드한테는 안 죽을 거야.
잭스는 좀 빡세나요, 형님? 만에 하나니까 사이드 구도 나오면은?
아, 근데 빡세지는 않은데, 나중엔 빡센데 지금은 괜찮은.
지금 괜찮아요?
예, 근데 텔이 없어가지고 제가 텔 때문에 못 가고 있어요.
목표 확인.
오케이. 보고 있긴 한데,
아니, 이겼어요, 이거. 무조건 이겨.
아, 터졌어.
어?
나 합류되기 전에. 너 좀 많이 안 좋습니다.
많이 안 줬는데요? 8천 벌었는데. 아, 너무 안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되지?
쓰레쉬가 마지막에 풀 반응 못하고 그냥 바로 터져버렸음. 아, 궁이 너무 아깝게 날라갔다. 전혀?
전령도 못 썼네.
전혀 아깝지만 어쩔 수 없지.
공도 나쁘지 않게 쓴 것 같은데.
나만 딱 합류되는 구도였었으면 그냥 완벽하게 좋았을 텐데, 아깝다.
일단 잭스 노플.
오케이.
저랑 잭스 플 같이 보여. 일단 거의 다 풀 다 쓴 것 같은데, 이번에.
대분만까지 뜨면은 웬만해서 딜. 유체화, 아니다. 정화가 없는 애들이라서 물면 잡긴 하겠다.
응, 미드.
형님, bottom 라인 한만 잡아주세요.
네네.
밀어주세요. 제가 top 갈게요.
네.
그리 가겠다.
제 궁 5초. 모랑이 나서 트버 띄우고 나서 잭스 죽여야 될 것 같은데. 차이는 많이 나네.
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전진하겠다.
잭스 bottom. 형님, bottom 커버 한만.
네.
제드 풀이랑 점화 모르죠?
네, 몰라요.
세트도 올라온다. 빼야겠다. 다음 용 타이밍까지 우리 1분? 4용 먹으면은 이번에. 자르면은 용 먹겠다.
그림자로부터
근데 이거 자를 수는 있으려나.
궁각 보고 있긴 한데 생존궁만.
공 써야 돼요. 아, 안 써야 되나?
나이쉔.
나이스. 왜 이렇게 세? 뭐, 용이다, 우리 거.
용 1분?
안 죽으면 되긴 한데.
그래도 올라오는 것 같다.
아, 우리 건 아니겠다. 아, 우리 거라고 확신이 있어요.
잭스가 텔이 있긴 합니다. 준비 한번 하고.
예.
이번 용에서 싸움 제대로 열릴 것 같은데, 초식의 싸움?
<clears throat> 네. 딜바나, 완전 딜바나. 공쓰라는데? 안 되겠다.
안돼, 안돼.
궁 있어, 궁.
시야 먼저 잡아주자, 얘들아.
즉시 하겠다.
네, 갈게요. 궁 20초.
설마 바론을 치나?
30초.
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칼리 안 보인지 좀, 아, 안 쳤다. 얘들아, 이거 봐줘. 형님, 제가 먼저 합류해서 포지션을 먼저 잡아놓을게요.
네.
오면은 그냥 이 골목 쪽에다 궁 한번 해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, 형님.
일단 때릴게요. 이거 풀지.
오케이, 걸었음. 제드 쪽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와, 대박.
천천히. 쉬바나 poking만 생각.
탈진.
쉬바나 poking.
다 걸었어요. 탈진.
나이스. 저 궁 쉴드도 있음.
탈진.
아래쪽에 쉬바나 보던지.
나이스.
저 쪼이고 있거든요?
시바나, 시바나. 시바나, 시바나. 무조건 시바나.
플래시 있나, 얘?
아, 끝. 썰해.
아.
아.
나이스.
대박이다. 질 뻔했는데 좀 가네.